가서 간식통 가져와.
결국 가계에도 큰 부담이 될 것으로 우려합니다.
꿍이 간식통 가져와. 꿍이 간식통 가져와.
대출 받아둔 사람들이 갚아야 돼요. 그 시대 나거나 못 갚거나 금리를 연체해서 내려면 금리가 다시 올라가거든요.
이리 가, 이리 가지고 와.
두 정부는 신용대출 생활자금 수요도 포함돼 있는 만큼 당장은 어렵다는 상황을 살펴보겠다고 말했습니다.
아니지. 꿍, 간식통 이리 가지고 와. 꿍아, 간식통 이리 들고 와. 그렇지.
엠비씨 뉴스 김민희입니다.
똑바로 놔야지. 간식통 가져왔어요?
전국 인구가 이만 육천 명 정도 되지 않는 전남 구례군.
아니지.
열흘 팔백억 원이 넘는 피해를 입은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아직 안 났는데. 꿍아, 꿍아, 간식통 가져와.
복구 작업은 진행됐지만 폭염에 코로나까지 겹치면서
다시 가져와. 어, 아유, 잘했어.
양동욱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간식통 줘. 기다려. 기다려. 앉아. 꿍이 앉아.
해병대 장병들이 강물에 잠겨 못 쓰게 된 비닐하우스를 뜯어냅니다. 온몸에서만 땀이 비오듯 쏟아집니다. 머리에 물을 적시고 목을 축여봐도 잠시 그때뿐. 내리쬐는 폭염을 피할 길이 없습니다. 열흘 전엔 물난리로 삶의.